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SUV, 특히나 수입 SUV 중에 옵션 많고 금액대 괜찮은 차량 뭐 있을까 찾으면은 한 번에 생각날 만한 최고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좋은 금액대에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풀 사이즈의 사이즈 때문에도 정말 많이 찾으신 차량인데 바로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익스플로러 하면 너무나도 익숙하죠. 그 중에서도 안에 계기판이 모두 다 풀 한글화가 된 18년식 모델로, 네, 페리가 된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익스플로러 차량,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670만 원입니다. 더 합리적인 금액대로 많이 내려왔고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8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트 리미티드 4WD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많은 옵션들과 풀 사이즈의 사이즈, 거기에 18년식 모델로 한글화를 만들어낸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중고차로 들어오면서 더 저렴한 금액대에 이 사이즈와 옵션을 모두 다 누릴 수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이 외관이 바뀌어 있는 모델에서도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가 또 되어 있습니다. 이게 후기형의 페리 모델이고요. 외관에서 보셨을 때 디귿자로 이어져 있던 이 밑에 램프가 이렇게 기역자로 바뀐 게 후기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또 외관도 살짝 바뀌었지만 안쪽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이 모두 다 한글화가 돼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편안한 모델이고요. 전면부 보셨을 때 웅장한 느낌은 그대로 살리고 있습니다. 정말 큼지막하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앞에 환경을 미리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앞에 보시면 레이더가 들어가가지고 앞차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 위쪽에는 차선을 읽을 수 있는 레인 센서까지 모두 다 들어가면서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측면 감지 센서까지 센서가 뒤덮여 있습니다. 정말 큼지막하면서도 옵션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옆으로 보셨을 때 휠도 20인치로 들어가 있는데 워낙 크다 보니까 휠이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 대략적으로 한 20~30% 남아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외관 컨디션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옆으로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들, 여성분들 타고 내릴 때 편안하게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사각지대 경보장치까지 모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외관 컨디션, 외관 크기 뭐 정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금액대에 누리기에는 정말 크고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 뒤에도 깔끔하면서 뒷타이어 그래도 좀 더 남았습니다. 한 30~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리미티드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거기에 에코부스트 4WD 4륜구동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나 2300cc 엔진으로 내려오면서 downsizing을 정말 잘했다라고 평가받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요. 지금 트렁크 컨디션도 올라가는 컨디션은 상당히 좋고요. 뒤에 보시면은 정말 널찍하게 트렁크 공간 빠져있죠. 특히나 옆에 안전벨트가 있듯이 이 차량은 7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7인승 중에서도 요 시트 이렇게 버튼 하나로 접히는 차량이 이때가 최초였어요. 이제는 많은 차량들이 3열 시트가 이제 버튼으로 전동으로 들어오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익스플로러 차량의 특장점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7인승을 열었을 때도 트렁크 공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면서 뒤에 3열까지도 충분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 하나로 다시 접어서 트렁크 공간을 더 넓게 쓸 수도 있고요. 특히 2열 시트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 캠핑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넓은 실내 공간까지, 트렁크 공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 전체적으로 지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옵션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실내 컨디션도 관리 정말 잘 되어져 있고요. 특히나 이 차량 가솔린 엔진으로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운 차량입니다. 바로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네, 사이즈에서 느껴지는 느낌과 다르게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고요. 지금 진동도 없습니다. 최고예요. 그리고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은 둘 다 전동 시트, 운전석인 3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특히 위에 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도 네, 뒤에까지 커버가 열리는 파노라마 썬루프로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실내에서 개방감 느끼기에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당연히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썬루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ECM 룸미러 그 우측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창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예전에는 이게 다 영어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한글화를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용하기 편안하게, 네, 영어를 좀 모르시더라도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아이나비 3D 내비게이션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화질도 좋게 잘 나오고요. 특히나 드라이브에 넣었을 때 이렇게 전방 카메라로 앞에 환경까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전방 카메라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자동 주차 시스템, 파킹 어시스트 버튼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에어컨 컨트롤러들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 기능도 다 물리적 버튼, 터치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빠짐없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4륜구동 모드 버튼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의 트립창도 오른쪽 왼쪽을 담당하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가 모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살짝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차선 이탈 감지 장치가 들어갔는데 계기판에 표시가 되거든요. 이렇게 차선 이탈 감지 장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고요. 계기판의 모든 기능들도 다 한글화가 맞춰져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으면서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최강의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자리 보셨고요. 뒤로 넘어와 뒷자리 공간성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성도 충분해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게 잘 빠져 있고요. 대형 SUV답게 넉넉한 그런 공간성, 그리고 뒷자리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Armrest 당연히 들어가 있어도 더 편안하게, 그리고 뒤에 recline 기능까지 되기 때문에 정말 그냥 누워서 여행 갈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으로 보시면 뒷자리에도 독립식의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USB 단자 2개, 230V 단자까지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1,000만원 중반대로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컨디션 정말 좋고요. 특히나 금액대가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만나볼 수 있는 이 익스플로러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가솔린 SUV, 특히나 2300cc downgrade가 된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SUV면서도 가솔린이기 때문에 정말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4륜구동의 traction, 그리고 정말 튼튼한 바디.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 2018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AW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18년식으로 이 한글화까지 맞춰져 있는 페리 모델을 1670만원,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좀 더 금액 높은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가격 많이 내려서 준비해봤고요. 가성비 좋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그리고 타 유튜버의 타 사이트 본 차량들도 모두 다 동일 금액이 진행 가능하니까요. 네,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